초대교회는 요즘도 참 힘들어 합니다만은 그 사사시대와 같이 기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각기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보면은요. 물론 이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것이 기준이 될 수도 있죠. 그러나 거의 보면은 기준이 아닐 경우가 더 많아요, 보면은. 자기가 말하는 것이 옳다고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그걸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게. 그래서 우리의 그 존재, 나는 누구인가, 내가 생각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것인가는 거의 보면 올바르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성경에서 그렇게 말해요. 사람은 본래 타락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이렇게 옳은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타락한 자가 무슨 옳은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옳은 거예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씩 정리하는 거죠. 그동안은 내가 생각하는 것이 전부 다 옳은 생각이지 뭐. 네. 요즘 뭐 성정체성 가지고도 얘기들 많이 합니다. 내가 남자 아니잖아. 여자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여자가 아니지 남자지. 이렇게 이제 해서 지금 구라파 거의 무너졌습니다. 지금 실질적으로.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특히 목사님들이 걱정들을 많이 하고, 목사님이 아닌 그런 일반 분들도 지도자적인 그런 연세 드신 분들은 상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고 본인 자신들도 걱정을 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이런 시간이 아니면은요, 이런 걸 고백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은혜가 뭡니까? 은혜는 내가 뭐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걸 이루었다고 생각하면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걸 은혜라고 얘기 안 하죠. 내가 뭐 노력해서 내가 한 건데 뭐 그걸 은혜라고 뭐 얘기합니까? 근데 우리 개혁자들은 그걸 기준으로다가 이렇게 죄송합니다만은 구원에 대한 문제는 100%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우리 보고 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것이 있고 안 할 것이 있죠. 보면은요. 결정할 게 있고 안 결정할 것이 있는 겁니다. 구원에 대한 문제는 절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질 않았어요. 우리가 해가지고는요, 애래 도리어 그게 망가져버리고 말아요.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다 이루신 겁니다. 구속사의 중심은 메시아가 있는 거야. 어떤 분들은 내가 메시아 봤는데 그분은, 그런 사람들은 메시아가 아닐 경우가 많고요. 대체적으로 보면 나 하나님 음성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결국은 자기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면은 보면 자기 욕심으로 그런 사람들 안 만나는 것도 은혜예요.
모든 게 전부 다 하나님이 말했다고 하는데 뭐 할 말이 없잖아. 물론 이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면 좋은데 그냥 오늘 하나님이 그런 말씀했다고 막 자꾸만 이렇게 한두 번이 아니야. 아, 그 뭐 막 어지러워집니다 진짜. 하나님이 거기 가라 그래서 갔다고 막 이렇게 자꾸만 우겨대는데 이게 뭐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십자가가 역사성이야. 십자가 부활이 전부야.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것이 전부야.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셨어. 성령님이 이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이런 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이 그거야 그 목사님들이나 하는 것도 우리 답답하게 맨날 똑같은 얘기만 <laughs> 계속해서 목사 안수 받을 때 필요한 거 그냥 교리 그거 뭐 다 그 뻔한 건데 그걸 자꾸만 아니 이렇게 뻔한 걸 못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보면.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택함을 받아서 뭐로 택함 받았냐면 분명해요. 이방 선교사로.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신약의 대표 선교사 하면은 바울 아니겠습니까? 바울 선생님이 성경 13권을 썼어요. 하나님 영을 받아가지고 그게 소위 말해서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떤 기계식으로다가 로봇처럼 이렇게 안 하시고요. 그러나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나를 좀 이렇게 이방 선교사로 써주세요 해가지고 된 것이 아니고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한 것은 100% 하나님의 은혜야. 여러분들 그 개혁자들이 그거를 잘 정리해놓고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고요. 에베소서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만세 전에 이 세상도 만들기도 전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 사실을 나중에 알고 난 다음에 아 그런 사실이 있었구나. 난 몰랐지. 여러분들 아이들이 지금 이제 교회를 데리고 옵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 모르죠, 잘. 좀 나중에 이제 이 아이들이 선교사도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올 텐데 이 아이들이 아 그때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교회 다녀 데리고 가가지고 그때 유아 세례도 받고 그렇게 하셨네. 이걸 여러분들 아이들은 몰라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모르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우리가 알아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잘 알지 못하니까 잘 가르쳐 주옵소서. 이런 걸 저분들 우리가 십자가나 부활이나 승천, 예수님 승천하시고 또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운행해 주시고 내 안에 임재해 주시고 이런 거를 우리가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성령 충만해야 돼. 이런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
눌러서도 다른 분들 잘 모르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거를 자꾸만 가르쳐 주는 것이 전도하는 거고 선교하는 거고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보면요. 특히 구원 이후에 대한 삶에 대한 내용도 약하지 않습니까? 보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처세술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리더십을 교육받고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뭐 이런 자리를 통해서 뭐 MBTI로 해서 뭐 또 한동안은 또 뭐 P로 이제 사람의 성격을 뭐 이렇게 분석을 하고, 물론 이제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교회에서까지 그럴 필요는 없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만 변화가 돼. 그런 P라든가 MBTI라든가 무슨 토종 비결 가지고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고요. 오직 말씀과 성령, 말씀과 성령으로만 변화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정리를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요. 보면 우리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게 도대체 교회에서 뭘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키는가, 거듭난다는 게 도대체 뭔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제 공부 많이 하고 이제 늘 그 자기의 영생에 대해서 늘 이제 고민하는 친구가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말씀할 때 예수님이 다른 말씀 안 합니다. 예수님 아주 정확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 된다. 니고데모에게도 분명한 메시지가 다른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가 돼요. 뭐 심리학 공부하다가 변화되는 게 아니고요. 성경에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변화시켜 줄 수가 있어요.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사람이 뭐 죄인인데 뭐 우리는 다 타락한 존재야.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많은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사람한테 상처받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차피 사람은 서로 상처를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에요. 물론 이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치료도 받죠. 그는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 고난에 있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가 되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잘 모르죠. 모르는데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 사람한테 뭐 누구한테 상처를 받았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막 고민하고 그런 분들 많이 있죠. 너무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보면 우리가 정치 지도자들에 대해서도 물론 하나님 세우시죠. 너무 거기에 기대를 걸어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우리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교회에서도 무슨 회장을 뽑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회장 다 한 번씩 한 분들 보면 봉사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보면은요. 자기 돈 내 가지고 밥도 사고 항상 좀 일찍 이렇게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고 항상 그 회원들을 잘 돌보고 뭐 그런 봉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공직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보면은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서로 돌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거 나 이번에 대통령 그 바빠.
집도 여러 가지로 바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내 할 일도 있고 그래서 뭐 다음에 하면 안 되겠니? 이런 정도가 돼야 돼요, 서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너 군 장교 너 장군 해야 되잖아. 별 4개 다는 장군. 아, 그건 나 이번에 좀 못하겠어. 내 집안에 좀 우리 아이가 좀 아파 몸이. 그럼 그 아기가 낳은 다음에 네가 좀 하라. 이렇게 돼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분명 해답이 있어요. 보면 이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는 이방인들이 가만 안 내버려뒀거든요. 그냥 막 그 공격을 하고 복음 못 전하게 하고 악한 영의 세력들이 있으니까 그때마다 바울 사도는 도리어 기뻐하라. 요즘 많은 분들이 요즘 포스트 모더니즘은 기준이 없어요. 갑자기 어저께까지 여잔데 남자라고, 또 남자인데 여자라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를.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입니다. 기준이 없어요. 보면 꼭 예수님만 믿어야지만 그게 구원을 받습니까? 여러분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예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보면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게 마지막 이제 그야말로 종말 시대에 징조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다. 그 날짜와 예수님의 재림의 날짜와 시는 우리 몰라요. 하나님만이 알아요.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징조를 통하여서 야, 이제 마지막 때구나. 여러분들 지금이야말로 보라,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항상 그 로마 제국 시대가 아니겠습니까? 해답이 있어요. 해답이. 이런 상황에서 해답이 뭐냐? 해답은 감사, 감사밖에 없어요. 해답은 감사의 쾌거. 오늘 설교 제목이 해답은 감사의 쾌거인데, 특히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줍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계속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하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여기 하나님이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몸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완전히 타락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그거를 우리가 믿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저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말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는 자꾸만 뭐 하나님 없이도 난 얼마든지 도약을 해서 이스라엘 이런 설교를 왜 하냐면 구약의 역사를 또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이 19명인데 이분들이 전부 도약하는 거예요. 왜 도약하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보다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대 절하는 것은 자기네 소원을 들어달라고 만들어, 우상이죠, 우상. 우상이 뭘 해줍니까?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건 본전뛰기도 안 돼. 본인이 만들어 놓고 자기가 막 그걸 소원을 들어달라서 안 들어주면 그 부셔버리고 또 다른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완전히 귀신의 장난에 넘어가는 거죠. 보면요, 우리 하나님의 기준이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나한테 맞춰 이게 아니고요. 우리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다 모범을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과 동등한 가운데 있습니다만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등한 그런 거를 주장하지 않으시고 항상 아버지의 뜻을 먼저 생각하시고, 이거 신비한 거예요. 이건 참 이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 가지고 사나? 하나님 주신 생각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하는 방법이 옳은 거야. 우리는 그렇다고 생각하면 개혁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저 목사 안 합니다. 뭐로 그 목사를 합니까? 도 닦으러 가지. 도 닦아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은 우리 교인들 절대로 예수 믿고 은혜 받고 구원 받습니다. 그런 메시지 전할 필요가 없죠. 그럼 사기치는 거지. 전부 다 우리 도 닦으러 갑시다. 도를 닦는 거죠. 그 목사님 그 돈을 어디서 닦습니까? 개인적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우린 도 닦는 게 아니야. 이 교회가 수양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전부 은혜야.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우리가 항상 리더십을 가리키고 처세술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니까 누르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왜 내가 누가 뭐 야단을 치는 겁니다. 내가 뭐 잘못한 게 야단 치겠지. 감사합니다. 앞으로 그렇게 잘하겠습니다. 뭐라고 하겠어요? 보면 가정 안에서 네가 이걸 좀 잘해야지. 알았습니다. 잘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제가 항상 청문회 하는 걸 이렇게 보더라도 보면 쉽지 않겠습니다만은 누군가가 자꾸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니까 그 인사하는 것 가지고도 보면 여당은 이제 야당 쪽에는 인사를 안 하더만 보니까 하는 분도 있지만은, 그러니까는 이제 그 의장이 에이 같이 동동하게 이제 인사를 해야지 그쪽에다만 인사하면 됩니까? 그러면은 뭐 이러고 막 그런 거 하고 사요, 주로 보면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아 감사합니다, 뭐 나한테 옳은 소리 하려고 이렇게 하지요. 뭐 그리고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좀 과속을 냈어요. 이제 바빠서. 그러면은 이제 교통 딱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벌금 해야죠. 아, 죄송합니다. 내가 급해서 이렇게 됐는데 수고하시네. 그리고 감사합니다. 얼마나 여러분들 참, 아, 이분이 참 신사적이신 분이구나. 아, 저는 한 번은 제가 어디 가는데 우리 장인어른을 모시고 가다가 거기가 그 위치가 좀 이렇게 과속을 내는 데는 아닌데 그때 이제 교통 이제 하는 분이 오셔서 제가 바로 죄송합니다. 제가 과속한 것 같습니다. 그 말하기도 전에 그러고 나서 미리 이제 그러니까 뒤에 타신 분이 누구냐고 물어봐서 우리 장인어른이라고 그랬더니 그냥 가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가라고 그러는데 내가 거기서 또 다른 얘기 할 수가 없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고 왔죠. 뭐 여러분들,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돼요. 해답은 감사야. 다른 게 없어. 감사. 여기 보면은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잖아요. 항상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누가 야단치면 뭐 야단 맞을 짓을 했으니까 야단치나 보다. 그리고 감사하고, 그럼 제가 뭘 고치면 좋겠습니까? 주로 보면은 장관들 불러다 놓고 이렇게 이제 국회의원들이 보면은 주로 이제 막 이렇게 잘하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은 그러면 이제 장관 되는 분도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뭐 질문하더라도 예의를 지키면서 이렇게 품격을 지키면서 이렇게 보면 막 이렇게 욱박지르듯이 막 야단치듯이 요즘도 요즘 그 아이들한테도요 절대로 이렇게 언어 폭력을 사용한다든지 감정을 실어 가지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죠. 국회만 그러고 앉아 있는 겁니다. 제가 봐서는. 그러면은 고맙습니다. 뭐 나라 잘 되라고 그러고 나를 잘 되라고 이렇게 국회의원님께서 날 잘하라고 이렇게 시간까지 내면서 이렇게 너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얼마든지 고치겠습니다. 진짜 고칠 때까지 고치겠습니다. 얼마든지 이렇게 보면 알지 않습니까? 없어. 계속 싸우고 왜 째려보냐고 그러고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한다 그러고 막 우리 가끔 이렇게 보면요, 보다 보니까 계속 보게 돼요.
이게 우리 총리 분도 보니까 상당히 얌전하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막 화를 내고 막 이제 막 눈을 다 뜨고 많이 달라졌어요. 전에는 보면은 이제 장관이라는 분들이 국회의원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뭐 야단치면 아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고 이제 보통 이제 그렇게 나가거든요, 보면. 그런데 요즘은 안 그래. 막 받는 거야, 그냥 뭐. 막 받는 거라니까 보는 사람들이 그거 보다 보면은요 시간이 금방 가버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여러분들 해답은 감사했어요. 이래도 감사하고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면서 해답은 감사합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면 내가 뭐 야단 맞을 짓을 했겠지 뭐. 또 누가 칭찬해 주면 뭐 내가 칭찬까지 받을 일은 못했지만 그래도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이래도 감사하고 저는 항상 감사를 하면은요 정말 그 감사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 보면 저는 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이렇게 날씨가 선선해지면은 감, 옛날에는 진짜 감 먹기도 힘든 시절을 보냈어요. 연시라고 그러죠, 그거. 아주 빨간 연시 물렁물렁하고. 근데 이거를 이제 먹고 싶으면은 저는 항상 우리 어머니한테, 부엌에 있는 어머니한테, 어머니 수고하시네요. 뭐 심부름 시킬 거 없어? 이러면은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이제 앞치마에서 장사를 하셨기 때문에 항상 돈이 있었어요. 돈을 얼마 줘요. 이제 그 뭘 사오라고 이렇게 해요. 근데 그 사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왜냐면 저를 불러서 심부름을 시켰으면 저희 어머님이 생각하는 그런 제 품목이 있을 텐데 제가 뭐 심부름 시킬 거 없습니까? 그럼 갑자기 이렇게 물어보는데 뭐 그러니까는 그 돈 주면은 거의 제가 감을 사와요. 제 어머님 이런 말하면 죄송합니다만은 하나도 안 드세요. 예, 다 제가 다 먹습니다. 그거 다 그거 먹는데 죽는 줄 아는데 진짜. <laughs> 먹고 싶으면은 가서 뭐 대심부름 시킬 거 없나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뭐 심부름 시킬 거 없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싸울 곳이 없도록 부어주세요. 넘치는 복을 내려주세요. 97년도에 제가 그 칼빈 선생님을 존경하는데 칼빈 선생님 한 걸 잠깐 흉내를 냈어요. 왜냐면은 그때 굉장히 IMF로 인해서 경제가 도탄에 빠져 연쇄 부도가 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너무 힘들었잖아. 그래서 그때 이제 칼빈 선생님은 제네바에 소상공인들을 그때도 굉장히 어려웠으니까 모아다 놓고 당신들이 하고 있는 건 일하는 거, 사업하는 거, 회사 사장님 하는 거, 그거 하나님 일하는 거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입니다. 거기에 용기를 얻고, 아, 그럼 그렇지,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구나. 이거 내 죄 짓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뭐 장사하고 내가 유통업 하는 거 이런 거, 공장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제가 이제 그 IMF 때 굉장히 어려울 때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중소기업 하는 분들은 다른 쪽에서 거래업체에서 부도가 나니까 자기가 부도가 연쇄 부도가 나는 겁니다. 이거는 지나가는 겁니다. 절대로 이거 하나님께서 성경에서는 경영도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정치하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랬어요. 정치하는 분들도 하나님이 다 정치도 품목이 하나님 겁니다. 문화도 하나님 겁니다. 이분들이 오늘날에 와가지고 생각해 보면은 꽤 오래 지났죠. 하나님 은혜로 다 잘 됐어요. 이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게 되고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가는 거야. 어려움을 당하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교회 가서 또 이 직분도 맡게 되고 어떤 분은 선교사님도 되고 어떤 분은 장로님도 되셔서 교회도 막 세우시고 말해 보면은요, 예배당도 많이 짓고 이런 분들을 제가 봤어요. 보면 얼마나 요즘 만나면 좋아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도와주세요 하기도 전에 먼저 도와주신 하나님이야. 하나님은요 좋으신 하나님이야. 우리가 잘 되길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계속 흔들어서 우리가 그냥 잠을 잘까봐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뭐 빈둥빈둥 세월만 보낼까봐 우리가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우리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해야 돼요. 우리는 미셔너리의 역할을 담당을 해야지 돼요. 우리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전문의 선교하시는 분들도 사업에 성공하는 것도 귀하죠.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복음을 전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입니다.